세월호 희생자 생일에 함께 듣는 낭송 별들에게 보낸다 시간입니다. 10월 15일, 오늘은 548번째 4월 16일입니다. 그리고 단원고등학교 2학년 3반 유예은 학생과 2학년 5반 김인호 학생의 생일입니다. 반 순서대로 소개합니다. 예은이는 숫기 없고 순진한 소녀였습니다. 그래서 예은이가 가수가 되고 싶어 했을 때 부모님은 그냥 사춘기 소녀의 단순한 동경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은이는 혼자서 방송사 오디션에 참가했고, 참가 신청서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란 대한 질문에 보컬 학원에 등록했을 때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그제서야 예은이의 열정을 부모님도 인정하셨고, 예은이는 수학여행을 떠나기 전날에도 뮤지컬 학원에 갔다고 합니다. 2014년 4월 16일 오전 9시 56분에 예은이는 어머니께 문자를 보냈습니다. “배가 90도 정도 기울어졌어. 너무 무서워.” 그러나 곧이어 “해군이 들어오고 있어. 곧 구조될 거야 엄마. 보고 싶어. 사랑해라는 문자를 보내 어머니는 안심하셨습니다. 그러나 10시가 넘어서도 예은이는 아직 객실이요라는 짧은 문자를 보냈고 이후로 연락이 끊어졌습니다. 진도에 달려간 부모님이 문의했을 때 해군은 구조한 학생이 없다. 아직 모두 배 안에 있다는 청천벽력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의 배신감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예은이 어머님은 눈물 지으셨습니다. 예은이는 참사가 일어난 지 일주일이 지난 4월 23일에야 부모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인호는 꼼꼼하고 세심한 성격에 배려심이 많고 따뜻한 아이였습니다. 덤벙거리는 동생을 늘 걱정하고 엄마가 직장에서 힘들게 일하고 집에 오시면 밥도 해놓고 퉁퉁 부은 엄마 다리를 주물러드리는 아이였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엄마가 길에 지나가는 스포츠카를 보고 예쁘다고 감탄하신 것을 잊지 않고 어른이 되면 엄마한테 스포츠카를 선물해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4월 7일 엄마 생신에는 혼자 열심히 모은 용돈으로 손목시계를 사드렸습니다. 인호는 꿈이 많아서 경찰이 될까, 소방관이 될까, 군인이 될까 여러 가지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4월 15일 저녁 세월호가 인천항을 출발하기 전에 인호는 엄마와 마지막 통화를 했습니다. 그때 인호는 집에 가고 싶다고 엄마한테 말했다고 합니다.
엄마는 그래도 친구들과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시간이니 수학여행 잘 다녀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호는 4월 23일에야 엄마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인호 어머니는 인호가 생일 선물로 사드린 손목시계를 늘 차고 다니십니다. 예은이와 인호 생일에 광화문 TV에서 함께 들어볼 낭송은 정도경 작가가 쓴 사람이 귀한 줄 알아야 한다 중에서 발췌했습니다. 낭송은 가온길, 저는 MC 미스송이었습니다.
사람이 귀한 줄 알아야 한다. 정, 도, 경. 광화문에서 혹은 다른 지역에서 서명 받을 때도 온라인상에서도 세월호 희생자들이 뭘 그렇게 잘했다고 추모해야 하냐 라는 식의 비아냥을 종종 듣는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모양이다. 아이들이 특별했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이다. 그 삶이 특별했기 때문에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평범했기 때문에 슬퍼하는 것이다. 세상의 대부분은 평범한 사람들이다. 평범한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나고 평범한 어른들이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정상적인 세상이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세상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슬퍼하는 것이다. 아이들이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수백 명씩 죽어버리는 세상에는 희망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절망하고 같은 평범한 사람으로서 슬퍼하고 아이들이 죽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다.